벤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마다 제가 처음으로 접한 벤틀리가 컨티넨탈 GT라는 얘기 종종 드렸던 것 같거든요. 정확히는 컨티넨탈 GT의 2세대 모델이었습니다. 그리고 V8리터 모델이었어요. 고속도로에서 cruising을 하는데 뒤에서 배기 소리가 그릉그릉 하는 게 아주 느낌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옆에 있는 모델은 벤틀리 컨티넨탈 GT의 4세대 모델이에요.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플라잉 스퍼 같은 경우에는 3세대랑 4세대랑 옆에다가 두고 봐도 뭐가 차이가 있지? 약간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얘는 얼굴이 조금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새롭게 바뀐 4세대 컨티넨탈 GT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자동차 컨텐츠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채널 카밥의 권혁재 PD고요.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시죠. 딱 봐도 다르지 않습니까? 기존의 벤틀리의 모델들은 앞에 원형의 램프가 딱 두 개 해서 양쪽에 총 4개가 박혀져 있는 디자인이었는데, 큰 타원이 하나 들어가고 가로선이 쭉 하고 나 있는 이런 디자인으로 변모를 했어요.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벤틀리 뮬리너 바투르 한정판 모델, 겁나 비싼 모델, 국내에서도 한 분 구매하셨다고 <laughs> 제가 되게 부러워했었던 바로 그 모델인데, 그 모델의 헤드램프 이미지랑 되게 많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벤틀리에서는 먹이를 노리고 있는 맹수의 느낌을 살리고 싶었다고 해요. 생각해보면 뭐 우리가 사람을 그리든 아니면 뭐 동물을 그리든 눈 동그랗게 해놓고 눈썹을 딱 그리잖아요. 그래서 약간 화난, 긴장되어 있는 표정을 그릴 때는 항상 살짝 선이 치켜 올라가게끔 일자로 쭉 긋는단 말이에요. 그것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크리스탈 라인, 이거 보는 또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저것 차량 리뷰하면서 고급차를 많이 봤지만은 램프류에 있어서 진짜 제일 고급스러운 브랜드는 바로 이 벤틀리인 것 같아요. 진짜 영롱하다니까요. 영롱해. 윗부분에 크리스털로 메인을 장식하고 아랫부분에 약간 Y와 같은 모양으로 마무리를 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20개 LED가 헤드램프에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트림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 트림이거든요. 그러면서 검은색 그릴이 들어갔어요. 여기서도 Y자의 형태를 볼 수가 있는데, 이런 Y자가 여기 있는 것과 디자인적인 이음새를 만들어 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하단에 이렇게 사다리꼴로 딱 들어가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우면서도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자아내는 그릴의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요. 근데 사실 벤틀리의 그릴 디자인, 범퍼 디자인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 사실 3세대 모델과 비교해서 봤을 때도 비슷한 부분이 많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드램프가 딱 이걸로 바뀐 것만 가지고도 눈에 보이는 이미지가 확연하게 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측면 쪽으로 한번 넘어와 볼까요? 퍼스트 에디션이라는 로고가 박혀져 있습니다. 6월부터 딱 3개월 동안 이 퍼스트 에디션 물량을 주문을 받았다고 해요.
퍼스트 에디션의 특징은 여기 있는 배지 옵션들을 조금 많이 넣어서 고급스럽게 해서 가져왔다고 합니다. 디자이너분들이 벤틀리를 디자인할 때 맹수가 뛰어나가는 거 말고 웅크리고 있을 때, 웅크리고 있을 때의 느낌을 살리려고 했다고 해요. 이게 뒷다리, 실제로 맹수들 보면은 뒷다리의 근육이 엄청 발달되어 있거든요. 이게 뒷다리, 그다음에 루프 라인이 등 허리 라인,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다고 또 설명을 들어보니까 또 그렇게 보여요. 그렇게 보이는데 사실 측면만 놓고 봤을 때는 3세대 모델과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전 모델의 디자인을 계속 사진을 보고 좀 비교를 해봤는데 달라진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3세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별도로 엔진룸 쪽에서 방열, 열받은 공기를 내보내는 공기 배출구가 따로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졌습니다. 그거 말고는 사실 이런 굵직한 캐릭터 라인, 특히 벤틀리에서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는 캐릭터 라인이거든요. 측면을 쭉 가로질러 가서 아래쪽으로 살짝 떨어지는 이 캐릭터 라인도 그대로고요. 보닛 쪽에서 쭉 하고 올라와서 디에로 라인까지 뚝 떨어지는 이 캐릭터 라인도 동일합니다. 플라잉 스퍼도 그렇고요. 이 컨티넨탈 GT도 디자인 내지는 플랫폼을 아예 새로운 것으로 변경한다? 그런 것보다는 파워트레인의 변경이 상당히 큰 의미거든요. 파워트레인의 변경이 큰 의미라고 했으니까 파워트레인에 대한 얘기는 제일 마지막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측면 view에서는 사실 뭐 그렇게 많이 바뀐 부분은 없다. 휠 같은 경우에는 22인치 것이 달려져 있어요. 후륜은 31530에 22인치짜리고요. 전륜은 27535에 22인치 사륜구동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륜 쪽에 타이어의 두께가 더 두껍다는 거는 후륜 구동을 기반으로 하는 차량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아실 수 있을 거고요. 파워트레인의 변화가 크다고 했잖아요. 이 전세대 모델에 비해서 최고 출력이 11%, 최대 토크가 19% 상승했다고 합니다. 출력이 그만큼 높아졌잖아요. 그래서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요, 전륜에 10P, 피스톤 10개짜리 브레이크, 후륜은 4P, 피스톤 4개짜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뒤쪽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전에 3.5세대 모델 그것보다 타원형의 테일 램프를 더 길게 쭉 잡아 늘렸죠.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은 아까 헤드램프에서 봤었던 크리스탈의 패턴 같은 것들을 되게 이쁘게 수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전에 비피디님이 보시고 3세대 모델에 비해서 테일 덕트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렇게 공기를 쫙 하고 위로 올려주면서 와류를 해소해주는 이 테일 덕트, 이게 기존 모델에 비해서 조금 더 낮아진 것 같다라고 하시고 담당자분도 낮아진 것 맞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테일 덕트 부분을 상당히 길게 뽑아내면서 이 부분의 볼륨감을 상당히 많이 줬습니다. 3세대 모델에서도 상당히 볼륨감을 많이 줬었는데 여기에서도 볼륨감이 상당히 강조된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했거든요. 테일 램프 디자인을 이렇게 하면은 방향지시등은 어떻게 나올까?
네. 가운데에 있었던 줄에서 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스르륵 스르륵 하고 점멸식으로 들어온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헤드램프 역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스르륵 스르륵 하면서 가운데 가로줄을 하나 넣으면서 헤드램프와 테일램프의 디자인적 유사성 역시 통일을 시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자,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뭔가 좀 이상하셔야 될 텐데, 예, 주유구가 여기 있죠? 여기에 또 주유구가 있네요. 예, 맞습니다. 이 차는 플라잉 스퍼와 마찬가지로 PHEV 시스템이 들어갔습니다. 플라잉 스퍼의 파워트레인이 V8 4.0L의 트윈 터보 엔진을 넣고 거기에다가 이제 전기 모터의 힘을 덧대는 형태의 시스템을 썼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그 시스템이 그대로 이 컨티넨탈 GT에도 적용이 됐고요. 그 얘기는 뭐냐? W12 미국 갔다. 보내줘야 되는 때가 와버렸다. 플라잉 스퍼 같은 경우에도 이 V8 4.0 PHEV 단일 파워트레인만 들어간다고 들었는데 이 모델 역시 동일하게 V8 4.0L PHEV만 들어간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미션은 8단 DCT를 맞물리게 되고요. 네. 엔진 커버가 좀 앞쪽까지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실제로 엔진이 시작하는 부분은 제가 이 안쪽으로 자세하게 들여다봤을 때 거의 엔진 마운트 근처서부터인 것 같아요. 최대한 무게 배분을 위해서 뒤쪽으로 조금 엔진을 보낸 것 같고요. PHEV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배터리가 어느 정도는 큰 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수치적인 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배터리가 25.9kWh짜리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 그 배터리가 어디에 들어갔냐 하면은 rear axle보다 살짝 뒤쪽에 있대요. 살짝 뒤쪽에. 그래서 트렁크를 열어보시게 되면은 공간이 조금은 협소하다. 바닥판도 열리지 않는다. 하지만 제가 늘상 이런 차량들을 리뷰하면서 말씀을 드린 게 있죠. 어차피 이 차를 돈 주고 살 수 있는 분들은 이거 말고 집에 레인지로버 한 대 더 있다. 트렁크가 좁은 거는 여러분들께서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출력이 높아졌다고 했잖아요. 높아진 출력이 어느 정도 되느냐? 일단은 엔진의 출력만 놓고 보면 600마력인데요. 여기 전기 모터의 출력이 190마력, 이게 합쳐져서 합산 출력이 782마력이고요. 그리고 최대 토크 같은 경우에는 1000Nm, 102kg force 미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W12보다 출력이 훨씬 더 높아졌다. 제로백이 3.2초. 그리고 PHEV라고 했으니까 그런 것들 궁금해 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전기 모터로만 주행했을 때 얼마나 갈 수 있느냐. 실제로 저 안쪽에 보면은 E 모드라고 해서 전기 모터만 가지고 주행할 수 있는 모드가 있거든요. 아직 국내 인증은 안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81km, 전기 모터 완충했을 때 81km 주행 가능하고요. WLTP 기준이라고 합니다. 국내에서 인증받으면 그것보다 조금 더 줄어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전기 모터만 가지고 낼 수 있는 최고 속도가 140km. 제법 빠르죠.
일단은 전기 모터의 최대 토크만 해도요, 45.8kg force 미터라고 하니까 상당히 큰 편이죠. 아까 전에 서는 부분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anti-roll 시스템, 우리 48V로 anti-roll bar 있는 데다가 전력 쫙 줘가지고 뒤틀리지 않게 하는 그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후륜 주행, 후륜도 어느 정도 돌아가면서 훨씬 더 스포티한 주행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인테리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실내는 이런 모습입니다. 차량의 익스테리어 색상하고 깔맞춤 되어 있어서 이런 포인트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죠. 참고로 이 차량 트림이 스포츠 트림이잖아요. 그래서 안에 보시면은 이런 카본 같은 것들로 마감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라잉 스퍼에서 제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다고 했던 이 다이아몬드 패턴, 이것도 컨티넨탈 GT에 적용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차량에 올라탔고요. 이제 제 이야기를 담당자분들께서 잘 못 듣는 그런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이제 얘기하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인테리어 디자인 3세대 모델과 거의 동일합니다. 플라잉 스퍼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플라잉 스퍼 때는 벤틀리 쪽에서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구매 고객들은 너무 급작스러운 변화 이런 것들을 원치 않기 때문에 세대가 변한다고 해서 익스테리어를 완전히 변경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도 조금 일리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 부분은 어쨌든 플라잉 스퍼는 벤틀리에서 가장 비싼 세단이잖아요. 그리고 컨티넨탈 GT는 어쨌든 그것보다는 구매 연령대가 낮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3세대와 똑같은 디자인을 취하지 않고 뮬리너 바투르와 거의 비슷한 형태의 디자인으로 갔습니다. 벤틀리의 얘기가 어느 정도 신빙성은 있어 보이긴 하는데, 그러기에는 인테리어가 너무 좀 동일하죠. 레이아웃 자체는 동일해요. 바뀐 게 조금 있다고 하면은 일단 계기판이 완전히 전자식이 들어갔습니다. 공조 시스템에 있어서 좀 변화가 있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그 SUV 모델 갑자기 이름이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extended wheelbase, long wheelbase 모델에 처음으로 적용됐었던 시트에서 온도, 습도 감지해서 차량 공조 알아서 조절해주는 시스템, 그것도 이 모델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사실 그거를 제외한다고 하면은 뭐 이런 디자인 같은 것들, 그리고 여기에 자잘한 수납 공간들, 여기 디자인, 여기 디자인 다 동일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측면부 디자인이라든가 수치적인 제원 이런 것들이 기존의 3세대 모델과는 거의 동일해요. 벤틀리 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파워트레인의 변화가 상당히 크다. 왜냐? 우리는 전동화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완벽한 내연기관 파워트레인은 만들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브랜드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큰 변화긴 한데, 이게 구매 고객 쪽에서 봤을 때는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 변화거든요. 사실 벤틀리에서도 이걸 변화를 줄 수 있었으면 제일 좋았겠지만 이렇게까지 하지 않았다는 거. 어쨌든 다음 세대는 무조건 100% 전동화 모델로 가야 되기 때문에 약간 세이브를 하고 있는 것 아닐까라는 추측을 조심스럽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원체 원체 럭셔리예요. 어디 하나 화려하지 않은 곳이 없고 어디 하나 고급스럽지 않은 내장재가 없더라. 이 차량 쿠페잖아요. 뒷좌석에 한번 타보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까요? 잡아 당기는 거 있거든요. 이거를 잡아 당기면은 이렇게 앞으로 자연스럽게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비교적 편하게, 네, 편하지는 않은 걸로. <laughs> 제가 덩치가 커서 뒷좌석 일단 앉았을 때 시트의 느낌 자체는 괜찮아요. 시트 방석이 생각보다 되게 깊어요. 한 뼘, 두 뼘, 두 뼘 반 이상 정도는 돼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bolster 부분도 제법 잘 나와 있고 헤드레스트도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앉았을 때 생각보다 되게 안락하다는 느낌이 드는데 쿠페에서 헤드룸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것까지 바라면 세단 타셔야죠. 어쨌든 앉았을 때 착좌감 자체는 나쁘지 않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laughs> 운전석 시트를 당기면 어떻게 되느냐. <laughs> 네, 뒷사람이 낑길 것 같으니까 시트가 앞쪽으로 알아서 물러나 줬습니다. 차량의 크기가 쿠페치고 작은 차는 아니긴 한데요. 어쨌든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공간성 자체는 세단에 비해선 부족한 건 있다. 그래서 이 차량은 그냥 두 명이서 편하게 타시고 뒤에다가 짐 같은 것들, 캐리어 같은 것들 넣을 필요 있으신 분들이 구매하시면은 이제 딱인 차량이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래도 뒷좌석에 12V 아울렛, USB C타입 두 개 있고 컵홀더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뒷열에 창문도 내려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새롭게 4세대로 바뀐 벤틀리 컨티넨탈 GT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뭐 벤틀리는 말모입니까? 말모. 딱 봤을 때 엄청 고급스럽고 화려하고 수치적인 제원 성능으로 딱 안 눌러버리는 그런 압도하는 브랜드잖아요. 타봐야지 알죠. <laughs> 네, 타봐야지 아는 거고, 지금 이렇게 서 있을 때는 딱 봤을 때 되게 화려한 느낌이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시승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은 시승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는 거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모델 스포츠 트림이라 그랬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검은색 트림들 많이 들어갔는데, 이 트림 말고 벤틀리 하면은 조금 블링 블링한 조금 고급스러운 이미지의 모델들 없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 뮬리너라는 모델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 트림은 그렇게 두 개가 있다고 합니다. 스포츠, 뮬리너. 스포츠가 우선적으로 국내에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뮬리너는 나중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뮬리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개인화 작업을 해서 옵션을 더 붙일 수도 있다고 하고요. 국내 판매 가격이 뮬리너가 3억 7,400. 그리고 이번에 희소식이 이거에 컨버터블 버전 있잖아요. GTC. 예, GTC도 들어온다고 합니다. GTC가 4억 90만 원. 예. 저랑은 인연이 없는 차인 걸로. 국내 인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내년 4월쯤 바라보고 계신다고 하니까 내년 4월 때쯤 되면은 도로에서 이 차량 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자동차 콘텐츠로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채널 카밥의 권혁재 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